냉우동이랑 이게 몇 살이야? 어제 보다. 어때? 응?
이거 다 먹고 싶어.
아, 엄마 손 없냐고. 어때? 영수증이랑 자, 카드. 네. 오늘 일단, 일단 숙소를 갔다가 짐을 풀고 짐 정리를 하고 규카츠 먹고 지금 숙소 가고 있어요. 엄마 힘들어? 오, 욕조도 있네. 깔끔하군.
그렇네, 우리 성.
근데 천장이 뭔가 진짜 낮아. 이거 슬리퍼가 그 면 부직포가 아니라 좋다. 내 바지랑 깔맞춤이야.
그러네, 똥 색깔.
똥색이라니. 일본 와서 소개하는 오오티디 여기 밑에 같이 자켓 에어포스 신을 거예요.
몸이 따뜻해져.
그 채끝이랑 살치 라지 사이즈.
ゆっくりどうぞ。
맛있어?
엄청 보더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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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제 먹어도 돼.
이거 그냥 기본 돈가스 소스 아니야?
음.
어? 카레 맞나? 카레다, 카레. 여기다가 와사비를 살짝 올려서 또. 음. 이게 채끝이 맞아? 살치? 난 소금이 제일 맛있다.
니 먹을 줄 아네.
근데 별 다른 점을 모르겠어. 면세품 어. 쫙. 오늘 찍은 사진을 구경해야겠어. 아 진짜 당고가 너무 먹고 싶어. 어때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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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더위 사냥보다 연한 맛. 엄마 당고, 당고 너무 맛있어.
히터 이거 안 틀어도 되겠나?
응, 별로 안 시원해.
그래도 조금만 틀자.
아니 뭐 답정너잖아.
아니 그럼 조금만.
<laughs> 왜 물어보는 거야? 먹어봐.
그 뭔데?
푸딩.
안 돼. 엄마 지금 먹었다 감기잖아. 니 먹, 니 먹.
아니 이미 엄마랑 대화 다 했는데. 어때?
응, 살짝 녹네.
당고 하나만 뜯어먹고 가.
이거는
아, すみません。レストランの予約お願いしてもいいですか？
あ、かしこまりました。どちらのレストランですかね。
はい。
えー、今日です。
あ、Today.
Today? Today? Today, what time?
うん、全部、全部大丈夫です。
あ、いつでも大丈夫ですか？
あ、はい。
Your name, right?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Uh, the line is busy.
あ、busy.
Yeah.
음, 음.
지금 뭐 하는 경향이야?
아니, 버스.
こんにちは。二人です。
ふたりせんえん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がチケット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너무 힘든데? 끝. 은각사 정상. 이치조지 마을로. 잠깐만. 햇빛이
영상이 좋냐?
아니 이 이것도 너무 귀엽다. 비행기. 카페도 원래 가고 싶었는데 두 개를 갈 순 없어서. 여기 그냥 마을이 다 아기자기 예뻐요. 저희가 가려는 카페는 저기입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발견한 놀이터. 어때?
어디 뭐 태워두면 뭐 어떻게 나?
없어. <laughs> 끊어지는 거 아니야? 삼십오 분 남았어요. 오픈 시간까지 오 분 남았어.
간단해?
라벤더 맞나?
응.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응.
행복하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고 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찍었어? 나 먼저 먹어봐. 쿠키까지 부셔야지. 응. 어때? 미쳤어? 이 크림이 진짜 맛있다.
응.
本当に美味しかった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え、どこからここにしたんですか？
아, 유튜브.
あ、YouTube。
はい。 브이로그.
あ、韓国の。
あ、はいはい。
なんか最近結構韓国の方ここに来るんで、なんかなぜだろうと。
최근 한국인들이 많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는 우동, 냉우동이랑 닭가슴살.
이렇게 찍어야지.
응?
두르고 아니야?
음? 이거 찐이야. 이거 빨리 찜 먼저 먹어봐.
응.
음, 그냥 깻잎 튀김이다. 아, 이거 좀 찍어. 음. 맛있네. 쫄깃쫄깃.
サービスのマネージャーサービスのアーモンドプディン、スイーツです。
아, 푸딩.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람이 진짜 너무너무 많은 그 수학여행 온 애기들도 있고 오늘 십이월 중순인데 단풍이 있어요.
아,
이거 좀 찍어줘도 돼?
귀엽네. 귀여워.
하늘이 너무 예쁘. 카드 충전하러 왔어. 여러분들은 카모강이라 맞추지 말고 카모강이라고 맞추니까 <laughs> 이렇게 도로 한가운데 떨어졌어요. 아, 얘 눈에 밟힐 것 같아. 이거 애기가 너무 귀여운데?
이게 목살이야? 꼬들꼬들한데? 굽는 건 한 오 분 걸리는데 먹는 건 삼 초야. 아, 우리가 아까 먹은 거 하고 추가된 거. 추가된 주문 되기만.
これどれ
はい。はい。
술 아니지? 술이야.
뭐 들어갔는데?
몰라? 술이야.
따뜻하겠다.
따뜻해.
짠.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막걸리는 약간 청과 같아. 가자 가자.
아니면 이거 짜매난 거 하고 이거 밥 종류 짜.
아니 이만해. 엄마 먹어볼래? 음, 맛있다. 커스터드 푸딩이네. 어제보다 적게 썼다고?
응.
어제 뭘 썼는데? 규카츠 먹은 게 다시 않아?
어제는
이게 뭐? 오차즈케?
응.
오차즈케를 먹으러 가요. 아니 이거밖에 안 <laughs> 토핑, 토핑 때문에 저녁마다 오차즈케를 먹을 수 있어.